일단 그러면 병사 뽑는 시설은 나중에 하도록 하고, 전 지금 기술 발전이 급선, 급선무거든요. 급선무. 그래서 어 이거 이거 이걸 지으면 모든 기술을 연구하는데 육 퍼센트야. 그래서 여기서 이런 데서 여기 이미 있네? 이미 있네? 왜 이렇게 이미 있는 곳이 많냐? 여기에는 없네요. 자, 그러면 이걸 배치해 주시고 또 턴 넘겨야 돼? 자, 이거 우리 무역을 좀 해야 되니까 일단 이 배를 아래로 파견을 합시다.
はい、上様。着実に進め。
안녕 친구.
しばしの休息が必要にございます。
이 친구, 어, 이 친구. <coughs> 아이고, 무역 수용량이 다 찼대. 순풍님 어서오세요. 여기 이걸 또 개발을 시켜줘야 되는, 잠깐만, 이거, 아, 군항이구나. 아니, 여기 있잖아. 무역할 수 있는 항구가.
お使いします。
뭐 안 된다면 어쩔 수 없지.
そ の進路は危険。
이쪽으로 갑시다. <coughs>
上様、ご注進申し上げます。
자, 지금 이게 영어인 것은 <clears throat> 한글 패치로 이걸 실행했을 시, 아, 이제 모든 걸 한글 패치해버리기 때문에, 어, 뭐야 이거.
Consider my words with care, and likewise your response.
명나라에서 다시 한번, 뭐야, 카, 카리친들과 전쟁을 같이 해달래. 대신 자기는 저 쟤들하고 전쟁을 할 수 있다고. 그리고 백팔십 원 준답니다. 안 합니다. 안 해요. 명나라에서 여기서 <clears throat> 종주국, 뭐 이런 속국 이런 약간 대등한 느낌이라, 느낌이랄까? 여기 이 게임에서. 이 점 영 버전에서는 아예 속국으로 되어버려가지고 아예 외교권이 없었어요. 사실 그 정도는 아니었죠. 근데 이번 이 점 사 버전에서는 동맹으로만 인식하기 때문에 저렇게 외교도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자, 아, 정말 많다. 자, 다 멸망시켜야 돼. 되게 많네. <clears throat> 자, 가봅시다.
皆の者、出航用意。
자, 일본 안녕?
名誉と栄光のために、帆を上げろ。
친구들 없니? 어, 발견.
어, 반가워. 오토모 가문. 야, 무역협정 맞자.
Time and honor are both being wasted.
싫어? 음, 알았어. 애들이 나를 별로 안 좋아하네. 전부 다. 어. 명나라하고는 되게 친해. 다른 노란 캐들하고는 안 친해. 아, 경제를 먼저 발전시켜야 되는데 이게 발전시킬 거리가 없네요. 일단 부산하고 한양하고, 아, 동래, 동래부하고 한성부하고 북쪽까지 이어지는 길을 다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병력 생산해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응? 내가 이거 업그레이드 안 했니? 그래, 하고 있잖아. 일단 길 업그레이드 하시고, 길 업그레이드 하시고, 그리고 이게 뭐야? 철광, 아, 철광이야? 그리고 기술이 지금 상당히 시급해요. 이거, 이거, 이거. 어? 스쿨. 왜냐면 이걸 빨리빨리 배워야 되는데 되게 느려. 자, 뭐 하나 더 지을 거리가 없나요? 다음 턴 넘깁시다. 그럼 또. 이게 되게 유닛 이동 속도도 느려요.
拙者にご命令を。
어, 봐봐. 개 느려. 고증인가? 지금 서울에서 출발해가 지금 삼 턴째인데 저기까지밖에 못 갔어.
目的達成。
홍주목, 청주목, 수원, 유수부, 우수부, 한성부. 영어에 보면은 제대로 고증된 게 많아, 많습니다. 그런 거 하나하나 보는 것도 재밌지. 저기 오랑캐들은 뭐 딱히 깃발 같은 거 없고 그냥 저런 이상 문자 쓰는데 이거 뭐야?
Enough brave men have died. It is time to discuss an end to the fighting.
나 개쌤, terrifying, rich, weak, 병신. 아니, 싫어. 자, 멸망시켜야죠. 북진정책 갑니다. 북진정책. 그대로 다 먹어줘야지. 오랑캐 중 하나가 나에게 휴전을 하자고 했으나 난 선조가 아니다. 자, 자, 자. 그 전에 그, 그걸 해야 되는데.
이런 것도 좀 정비하시고, 길, 길, 그리고 요거. <clears throat> 정찰을 한번 해가지고 애들이 좀 칠만한가 안 칠만한가 그런 걸 봐야겠죠. 딱 여기부터 일단 보는 게 좋겠네.
従うことができませぬ。
여기랑 지금 아 평화네요. 여기도 평화고 여기가 전쟁이네. 전쟁이고 여기 뭐야? 훈춘. 훈춘이랑 여기 뭐 땅 없죠? 얘들은 평화고 여기서 조금 병력을 빼가지고 가보겠습니다.
他に何もないのですか？上様、ご注進申し上げます。
<coughs> 자, 상당히 많은 팩션들이 있습니다. 일본에도 가문이 지금 한 몇십 개 될 거고, 우리 북쪽에도 오랑캐들이 좀 많기 때문에 하나만 있는 그 약소국가들 다 제압해서 턴 빨리빨리 돌아오는 게 세계적으로도 이로운 일이겠죠. 절대 내 욕심을 채, 채우려고 하는 게 아니야. 지구에 좀 더 기여하겠습니다. 한 턴이 빨리빨리 돌아가도록. 오케이. 자, 음흠. 여기도 업그레이드를 하나 해주고, 음, 일단 하나만 살짝 보내볼까? 이쪽을 바로 못 넘어가. 어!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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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오랑캐 왔어요. 오랑캐. 저런. 오랑캐가 있나. 이거 좀, 어, 정예병들. 이런 애들, 어, 데리고 가자.
参上いたしました。速やかに進め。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얘들아.
저거 선, 선제 공격을 가는 게 좋을까? 아, 어떻게 하지? 어차피 중간에까지밖에 못 올 거기 때문에 어, 가만히 놔두고 나중에 합, 합동 공격으로 조져야겠다. 자, 그저 그리고 우리는 좀 더 발전을 꾀합시다. 매치키가 왜 이렇게 많어? 어허, 더 이상 지을 데가 없단 말이냐. 이런 거라도 업그레이드 할까? 육 퍼센트로 늘어납니다. 너무 가격 대비 안 좋죠? 하나 새로 짓는 건 천, 아, 팔백 원인데. 아, 이런 거 하나 업그레이드하고, 기술을 업그레이드 빨리 할 수 있는 이 건물 이거. 음, 빨리빨리 지어줍니다. 하나 더 지으면 딱 되겠다. 아, 여기 있다. 됐어. 자, 우리,
拙者にご 命令を。
아, 빨리 좀 가라.
殿、そこへは行けません。
일로 와, 일로.
殿、そこへは行けません。
겁나 느리지, 진짜.
ご命令 をお待ち申し上げます。
어느 세월에 가, 이래가지고. 어, 여기 명제국이야? 동맹이고.
大変結 構。
빨리 가라. 내가 장군 하나 더 보냈는데 없나요? 없나 보지.
目的達成。
뭐 구테키 타세. 어? 수입이 갑자기 천오백 원으로 급감했어. 왜지? 천오백칠십 원이 됐네? 이 말은 애들 민심이 흉흉해져가지고 세금을 한 단계 낮춰서 받는다. 이거밖에 안 되는데? 삼천 원 받다가 갑자기 왜 이래? <clears throat> 아까 지은 설마 그 건물들이 뭔가 효과가 있는 게 아닐까? <clears throat> 자, 천육백 원 됐죠? 아, 아닌데. 뭐 때문이지? 갑자기 확 급감했어. 전년도 대비. 어. 자, 어. 세금 비슷해. 트레이드도 비슷해. 근데 그럼 지출이 늘어났나?
뭐야? 뭐지? 뭐 통치 잘하면 되겠지. 어? 이쪽으로 오는군요. 이놈의 창병들 봅시다. 사기 삼에 어, 삼삼일 삼삼일 어, 삼삼일. 우리들은 삼일일. 뭐라고? 일이야? 아, 징집병 개쓰레기네. <laughs> 야, 오랑캐 너무 센데? 오랑캐 개쎄. 재밌는 노린이 무서워서. 야, 이거 뭐야? 어? 야, 그냥 정복당하겠어. 대신에 얘들, 어, 얘들 좀 직업군인들 좀 괜찮죠. 칠, 육, 사. 좀 괜찮긴 한데 되게 세. 와, 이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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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どうぞご命令を。進め。
빨리 빨리 빨리. 좀 더 수입을 얻어야 돼. 수입원, 수입원. 이제 농장만 다 업그레이드 할 거야. 어.
上様、ご注進申し上げます。
자, 저번에 했을 때랑 좀 많이 다르죠? 지금 이건 버, 버전이 이 점 사입니다. 그때 했던 거 일 점 영이었고, 어, 그리고 영어 버전으로 플레이하고 있는 이유는 한글로 하면은 지금 모든, 어, 영어 설명이라던가 지금 보이는 상주목처럼 마을 이름도 안 보이고요. 여러모로 좀 안타까운 점이 많아서 아예 한글 패치 끄고 하고 있습니다. 아, 쳐들어왔다. 왔다 왔다. 와버렸다잉. 음. 어, 뭐냐 이거. 자, 저장하시고. 조훈, 조홍, 조홍이야? 진짜? 아닌데 조혼인가? 얘는 이름이 니탕, 니탕깨? 조헌, 조헌이군요. 둘이 한번 붙어봅시다. 가자. 가자.
아, 우리 편 너무 불리한데, 그래도 불리하지만 방어적 수성이 엄청나게 좋은 어드밴티지를 다 받고 하는 거니까 음, 기대해볼 만합니다. 우리, 우리 편 징집 창병들 있잖아. 걔들 공격력이 일입니다. 노답이야. 어, 답이 없어. 야, 난 공격력 일인 애 처음 봤어. 이 게임 하면서.
弓隊にござる。
이거 봐, 이거 봐. 얘들은 칠이죠. 얘는 삼이고. 어, 일 있었는데. 어, 일 있었는데 얘는 이고. 일 있었는데 어디 갔죠? 이상하군요. 분명히 있었는데. 음. 아, 여기 있네. 그래. 사기 삼, 공격 일, 방어 일. 개노답 이거냐. 쓰레기야, 쓰레기. 자, 어디서 쳐들어올까? 아, 이렇게 나눠서 올리려고. 자, 보시면 음, 얘들 칼집째로 이렇게 불 들고 다니고 있어요. 완전 착해. 절대로 적을 베지 않겠다. 자, 일단 웬만한 거 다 어, 궁수네요. 다 궁수야. 이렇게 되면은 궁수 여기 둘. 이게 다 창병이고요.
仰せの通りに。
와우.
総大将護衛兵にござる。
이쪽에 이렇게 딱 서서 쟤들 조지시고 딱 서. 어. 딱 서셔. 지유에프님 어서오세요.
足軽弓手でございます。やり足が
자, 이 오랑캐 놈들 와라.
足軽の弓矢隊でございます。
자, 오랑캐가 오고 있다. 어? 강을 건넌다, 야. 여기에는 궁수가 하나도 없잖아.
弓隊にござる。
이럴 수가.
자, 여기 궁수가 좀 많고요.
Our general is in grave danger, my lord!
Great danger. 네, 좀, 어, 물리자. 뒤로 물리고. 아, 그렇게 좋을 필요 없습니다. 요새 기준으로 충분히, 어, 해볼 만한, 충분히 해볼 만한. 뭔 포소리가 나, 야. 어? 뭔 포소리야? 누가 포 갖고 왔니? 아니? 야, 오랑캐가 화살 쏘는데 무슨 대포 소리가 나? 이 모드 뭔가 잘못됐어. 어, 버그가 많네. <laughs> 오랑캐 무슨, 무슨 활이야, 저거? 총이냐? 자, 와라, 와라, 와라. 와, 화살 겁나 많다. 자, 올라오다 다 죽지. 올라오냐? 안 올라오냐? 어, 서 있으면 다 죽어요, 여러분. 올라오세요. 올라와라. 도망가니? 아, 도망가네. 아, 사기가 역시 오랑캐들. 우리 헬조생군에. 오, 화살 막 날아간 거 봐. 자, 올라와, 올라와, 어, 올라와. 다 대기 타고 있지. 어, 얘들 왜 넘어졌니? 화살 맞았구나. 아이고. 근데 이게 성이 일본식으로 되어 있는 건 이건 아직 모드가 제대로 적용을 못한 건가. 한국식 성을 아직 구현을 못 해놨어요. 자자자자자. 애들 뒤로 빠져줍니다. 그리고 그대로 자, 궁정 빠져주시고 그대로 그 상태를 쟤들이 채우고. 오케이, 올라오자마자 다 조지지. 윽! 쟤는 칼도 없어야. 뭐 들고 싸우는 거야? 이게 유저가 만든 모드로 지금 플레이하고 있어서 막 없는 텍스처도 있고 그래. 아, 근데 끊임없이 올라오죠. 자, 이때 장군님께서 한번 사기진작 어, 딱 한번 해주시고.
격려 한번 해주시고. 나탄계, 니탄계, 뭐야 니탄계. 어, 다 죽는다 얘들아. 어, 여기도 겁나 힘들어하는데? 얘들아! 싸워 싸워 싸워. 그렇지, 도망가지. 어, 도망가지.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남쪽은 지켰고. 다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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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다, 다 쫓아. 어, 다 쫓아. 여기 앞에 있자. 어, 뒤로 빼. <clears throat> 자, 궁수들. 자, 전진 배치. 앞으로 나가자. 빨리 와, 빨리 와. 좀 빨리 돌리자. 어. 자, 오시고. 오케이. 발사! 어딜 쏘니, 얘들아? 아, 얘들. 뭐, 얘들도 잡긴 잡아야지. 얘들 화살이 얼마나 많은 거야? 아무래도 성 안에서 싸우면 우리가 더 유리하겠죠? 맞아라! 발사, 발사, 발사! 별동대를 만들어서 옆으로 한번 쳐볼까요? 자, 그러면 음, 이런 군인들 세 명, 네 명 남은 애들도 있네. 뒤로 빼.
이렇게 나와 나와. 애들이 안 들어오고 저기서 자꾸 뻗 땡기는데 우리가 나가면 되지. 쟤들 저러다가 어, 화살 다 쓰면은 올 수밖에 없지만 빠른 빠른 해결을 위해서. 자, 나갑시다. 자, 나오시고. 잠깐만 얘들아. 자, 돌격! 관군의 힘을 보여주라. 오, 장군 용감하게 달려오지만 돌격! 와, 물밀듯이 쳐들어오는. 오케이, 적장군 사망. 승리. 명백한 승리. 아, 뭐 얘들은 뭐 없어도 돼. 뭐야, 살았어? 아니, 그 괴멸을 했으면서도 부대가 살아있네요. 어떻게 된 게? 야, 너희 뭐뭐 있냐? 아, 쟤들. 어, 가서 가서 조져.
殿、
자동
直ちに進め。
들어가. 아이, 그걸 못 들어가. 자, 그리고 여기서 정찰을 조금 할 필요가 있죠.
どうぞご命令を。
얘들은 좀 비싼 유닛이라서 안 되고, 우리 징집병, 농민들. 언제나 괴로움 받는 거 농민.
いつでも戦えますぞ。
가자. 저걸로 정찰하고. 얘가 원래 정찰하는 애인데 오려면 너무 오래 걸려요.
ご命、練習いたしました。
어느 세월에 와. 한 턴, 두 턴, 세 턴, 네 턴, 네 턴째 여기까지 와. 극혐이다 정말. 여기는 국경지대니까 이거 설치하지 않습니다. 국경지대는 병사가 이런 게 있어야지. 아, 돈이 돈이 없다. 돈이 없구나.
ご命令でしょうか。
参上いたしました。隊を進めております。
평화, 평화, 전쟁. 얘들 접수하러 갑시다. <clears throat> 에인헤라르님 어서오세요.
目的達成。
<clears throat> 대명. 아니 글쎄 얘는 자꾸 참전하래.
When you consider my offer, do not consider only the blossom.
와, 얘 무역 겁나 한다.
Look to the whole tree.
대박. 안 해요. 나도 무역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역시 명나라. 동아시아의 중심이군. 하지만 내가 그 중심을 파괴시켜버리겠다. 일단은 북벌을 사, 차근차근 진행해 나갑시다. 자, 빨리 한 바퀴가 돌아야 될 텐데. <clears throat> 너무 많아. 자, 이 위에 있는 오랑캐들하고는 무역하지 않습니다. 왜? 좀 있으면 멸망시켜야 되니까. 아, 애들도 안 되고, 참. 일본하고 그러면 결국 무역을 해야 되는데, 일본에 파견 나가 있는, 음, 이분.
お仕えします。着実に進め。帆を上げろ。
안녕? 무역합시다. 무역 좀 합시다, 제발.
I will hear your word.